아이스티 두 잔으로 일괄 요금 여기로 가는데?
네. 그게 어때? 옥탑방 같지? 어떤 오늘은 놀툰에 와가지고 놀러 왔어요. 그냥 어! 책 읽으려고. 역시 더울 땐 아이스티. 보통 애니 만화를 좋아하는데요. 귀멸의 칼날, 기생수, 애니메이션 유명했던 거 다 좋아하고 기생수를 두 번이나 돌려봤어요. 재밌다! 만화는 책으로 보는 거고 애니메이션은 티비로 보는 거다. 애니메이션이 좋아요. 왜냐면 아 여기서 이런 말 해도 되나? 여기 책방인데? <laughs> 움, 움직이니까 생동감이 있어가지고 더 재밌고 그 퀄리티 쓰리디 약간 입체적으로 나오는 게 좀 더 재밌더라고요. 색깔 컬러풀한 것도 좋고. 아, 만화 캐릭터 짱구. 너무 다 결이 다른가? 근데 근데 이따 저녁도 먹어야 되는데. 크림 파스타가 나왔어요. 까르보나라 파스타예요. 아니 책 소개하다가 이거 나오는 거 맞냐고. 에너로레이크랑 같이 먹어볼게요. 여러분도 우리야. 음. 내가 집에서 만든 것보다 맛있어. 너무 맛있어요. 아, 맛있다. 만화 카페 오면 이렇게 먹는 거 국룰이지 않아요? 이럴 줄 알았으면 밥 먹고 올걸. 근데 밥 먹고 와도 여기 오면 또 먹게 돼 있어. 제가 방금 책을 들고 왔거든요. 이렇게 보면 모르지. 어? 찾아. 원래 이런 걸 좋아하는 건 아니고 제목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요. 집사들의 천국이라는 이게 제가 조금 봤거든요.
조용히 해라, 이 쪽팔리.
근데 좀 여심 저격이더라고요. 이 집사님이 아주 섹시해요. 요즘 제가 자꾸 영상에서 언급하는 만화가 있는데 바로 최애아이입니다. 최애아이가 지금 몇 권이냐? 지금 십 권까지 나왔어. 십 권까지 나와가지고 이거는 바로 볼 수 있거든요. 이거 빨리 봐야 돼요. 트렌드가 지나가기 전에 이런 거 빨리 봐줘야 돼요. 최애아이 요거는 어떻게 알게 됐냐면 넷플릭스에서 알게 됐어요. 갑자기 순위권 상승돼가지고 알게 됐어요. 아무튼 <laughs> 그리고 제 아는 지인이 책을 추천해 주셨는데 이 헌터, 헌터 엑스 헌터를 추천해 주셨어요.
정말 멋져.
굉장히 개구쟁이 같은 표정인데 이걸 왜 추천했는지 모르겠는데 귀여우니까 나중에 시간 되면 꼭 보려고요. 잘 읽어볼게요. 그리고 또 다른 분이 또 추천을 해줬는데 이거는 바이유 펀치.
라는 제목이에요. 체인소맨 작가님이 그 만든 만화인데요. 이게 되게 표지가 뭐, 멋있지 않아요? 멋쟁이지 않아요? 이거 근데 재밌대요. 엄청 재밌어서 유명하다는데 이것도 나중에 읽어보겠습니다. <laughs> 추천해주셔서 감사해요. 그러면 저는 이 아가씨 조심하세요라는 오타쿠는 아니지만 이 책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만약에 여러분들도 이 책을 읽어보셨다면 저랑 같은 취향이니까 댓글 알려주시고요. 혹시나 더 재밌는 책이 있으면 저한테도 이렇게 댓글로 알려주세요. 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 봐볼게요. 진짜요. 그럼 전 까르보나라 먼저 먹고 책 볼게요. 죄송해요. 먹는 게 중요해가지고. 안 잡히지? 저녁은 햄버거나 다른 거 가져오면 해고야. 진짜 쓸모없이 써놓다. 괜찮아요. 걱정할 필요 없어요. 오토지 조시조군요. 뭐야? 아가씨는 어릴 때부터 음성마비로 자라서 약간 괴물처럼 변해버린 것뿐이에요. 우리 아가씨 원래 착하답니다. 언젠가 친구가 생기고 어른이 되면 좀 영향을 주지요. 예, 그게 바로 집사의, 집사의 권리 아니겠어요? 응.